자, 오늘 설교 제목은 마지막 인사입니다. 마지막 인사. 오늘 이 자리는 그동안 주일 강단을 지켜온 제가 담임 목사로서 마지막 설교를 하는 자리여서 자연스럽게 이런 제목이 붙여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오늘 설교 제목은 제가 정한 게 아닙니다. 위대한 교회를 바라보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감동에 따라서 금년 1년은 우리가 에베소서의 말씀을 계속해서 나눠왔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에베소서 6장 말미에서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에베소서가 에베소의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하면서 우리에게는 이 송년주일에 다른 것보다도 우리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같이 나누어라 그렇게 말씀하신 줄 알기 때문에 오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들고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상황에서 마지막 인사라고 하니까 이 제목을 한참 붙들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기분이 좀 특별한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교회 나와서 만나게 되는 성도님들마다 자꾸 저한테 작별의 인사를 하는 거예요. 작별의 인사를 계속 하는데, 아무튼 오늘이 이 자리가 담임 목사로서 마지막 설교하는 자리이기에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다른 말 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전하는 이 말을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고 오늘은 본문의 말씀에 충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그랬듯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내용으로 사도 바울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펼치고 있는지. 가장 먼저 사도 바울은 에베소의 성도들을 향하여서 내가 지금은 감옥에 있지만 말씀을 전할 때마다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갑자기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두기고라고 하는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1장부터 지금까지 쭉 에베소서를 같이 읽어왔지만 에베소서에는 성도들에 대한 이름이 한 번도 올라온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지금 에베소 두기고라고 하는 사람이 소개가 되면서 우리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는 형제이며 우리 주님의 신실한 일꾼인데 나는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여기의 사정을 여러분에게 알리고 또 여러분을 격려하기 위하여 이 사람을 보낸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마지막 축도로 에베소서를 마무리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이야기를 하진 않아요. 다른 이야기보다도 나를 위해서, 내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더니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다. 여러분, 이 흐름을 오늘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음 사역이 그동안 숨겨져 있던 한 사람의 동역자를 통해서 이렇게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지금 듣게 된 것인데, 저는 오늘 에베소서가 이렇게 끝나는 것을 보면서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이런 거구나 하고 깨달았기에 그걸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지금 우리의 상황이랑 똑같은지, 무엇보다 새로이 최교진 목사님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역사하실 것을 생각하니 이렇게 감격스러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도대체 바울에게 두기고는 어떤 동역자였을까요? 어떤 동역자였길래 이런 칭찬으로 두기고를 소개하고 있는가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매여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마음을 같이 해서 힘이 되어 주어야만 했거든요. 그런데 바로 두기고라는 사람이 그 역할을 해주었으니 바울과 두기고는 어떤 관계를 유지하면서 복음 사역을 했는지 우리가 들여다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두기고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19장으로 가보면 거기 사도 바울이 3년 동안 에베소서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그랬듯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많은 도전에 처하게 되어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사도행전 19장에서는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이 기적을 통해서 분위기를 잡아주시는 바람에 주의 복음이 에베소에 힘있게 펼쳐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를 기점으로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을 거쳐서 예루살렘에 갔다가 다시 로마에도 꼭 가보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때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만 그 에베소에 큰 소동이 나고 말았습니다. 에베소에는 은으로 아데미 여신의 신전 모양을 만드는 사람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의 복음이 전해지면서 자신들의 이익이 줄어들자 같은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과 함께 크게 소동을 피우는 바람에 그 도시가 순식간에 소란스러워진 것입니다. 그때 바울은 자기가 계획한 대로 마게도냐 지방으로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었는데 그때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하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때 나선 그 사람들의 이름이 바로 사도행전 20장에 등장을 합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이런 그 소란스러운 상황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사도 바울과 뜻깊은 선교 여행에 동행을 했는지 사도행전 20장 4절과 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등장을 하는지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자, 여기 두기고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겁니다. 5절에서 이렇게 이어지죠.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니라. 자, 여러분, 아시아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면서 두기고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그가 어떻게 사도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또 어디에서부터 함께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와주었는지에 대해서는 성경에는 더 이상 나오는 것이 없습니다. 다만 여기 사도행전 20장의 내용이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있었던 그 시점이라는 것을 감안할 때, 그때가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하는 가운데 가장 어려운 때였으니 두기고도 죽을 것을 각오하고 동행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 두기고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이 있었겠죠. 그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이제 사도 바울은 두기고에 대해서 늘 언급하고 있었는데, 우리 몇 구절만 사도 바울이 두기고를 어떻게 두기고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2절, 아주 짧은 구절인데요. 디모데후서 4장 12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냈다. 이게 누가 쓴 말입니까? 누가 보냈다는 겁니까? 바울 사도가 두기고를 에베소로 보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한 구절 더 봅니다. 디도서 3장 12절. 디도서 3장 12절. 기다리는 즐거움이 있죠. 자, 준비됐네요. 우리 같이 읽어요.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자, 여러분, 이 디도서 3장 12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얘기를 합니다. 내가 두 사람을 네게 보내겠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죠? 두기고입니다. 두기고. 그러니까 디모데후서 4장 12절과 디도서 3장 12절 이 두 구절 말씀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점이 하나 우리의 눈에 뜨입니다. 바울은 어디에 있든지 디모데와 디도 두 사람을 로마로 오라고 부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 그리고 디도 두 사람을 부르면서 어떤 조치를 하고 있었느냐 하면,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던 에베소, 또 디도가 목회하고 있는 그레데 섬으로 그 빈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그 자리에 두기고를 대신 보내고 있었노라고. 조금 전에 읽은 이 두 절의 말씀이 그걸 우리들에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 디모데가 좀 보고 싶다 그래서 디모데를 불러보자고 하면 두기고는 알아서 디모데가 사역하고 있는 에베소 교회로 달려갔고, 바울이 다시 디도를 보겠다고 부르면 역시 두기고는 디도가 사역하는 그의 목회지로 가서 그의 빈자리를 채우면서 죽기를 각오하고 그 자리에서 사역을 담당해 주었으니, 한마디로 말해서 두기고는 자기 목숨을 걸고 다른 사람의 자리를 채워주는 아름다운 성품을 지닌 사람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자기를 증명하기 위해서 애쓰며 사는 바로 이 시대에 과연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남의 자리를 대신 가서 채워주고 그것도 아주 자기의 목숨까지도 걸면서 최선을 다해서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이 잘 되도록 아름답게 결실 맺도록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런 일을 해주는 사람이 과연 이 세상에 몇이나 될까요? 우리가 성경 한 구절을 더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7절입니다. 골로새서 4장 7절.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자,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보낸 두기고가 너희에게 가서 내 사정을 너희에게 잘 알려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두기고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는 사랑받는 형제고 신실한 일꾼이고 주 안에서 나와 함께 종이 된 사람이라고. 사도 바울의 마음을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골로새서 4장 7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깜짝 놀라게 되는 게 있어요. 어쩌면 이 말씀도 이렇게 우리가 오늘 읽은 에베소의 본문과 똑같죠? 두기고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에베소서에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에 소개하는 그 내용과 골로새서 4장에 소개하고 있는 이 말씀이 이렇게 똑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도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은 골로새 교회 편지를 써서 보낼 때 그 편지를 두기고의 편에 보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처럼 두기고는 바울의 친서를 가지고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교회들을 찾아가 위로하는 역할을 기쁘게 감당했으니, 이처럼 두기고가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과 모든 교회들부터 전폭적인 신뢰를 받을 수 있었던 까닭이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오늘 이 부분을 이제 살펴보게 되는 겁니다. 본문에서 두기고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두기고를 소개하면서 두기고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었다. 따라합니다. 진실한 일꾼. 두기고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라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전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진실하다는 말을 많이 쓰는데 처음과 나중이 변함이 없을 때, 똑같을 때 우리는 그를 보고 진실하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떤 환경이나 문제가 닥쳐와도 결코 변질되지 않고 또 흔들림 없이 자기의 자리를 지키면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을 보고 진실하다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게을리하면서 그 이유를 다른 사람과 환경의 탓으로 돌리는 것은 진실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진실하다는 하는 이 단어가 다른 사람에게 쓰여질 때는 성실하다로 표현되어지는 거고, 하나님을 향해서 쓰여질 때는 충성스럽다라고 표현이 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자신에게 진실함이라면 다른 사람에게는 성실함이고 또 하나님께는 충성스러움으로 표현이 되니, 오늘 두기고를 바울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소개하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지금 귀한 사람을 보내고 있단다. 너희들이 이걸 알기를 바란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에베소서가 끝나가는 이 마지막 대목에서 왜 이 사람을 그렇게 사도 바울은 소개하고 있었을까 많이 궁금해하다가 이렇게 깨달아지더라고요. 1장부터 6장 거의 끝부분까지, 제일 뒷부분에는 뭐라 그럴까요? 아주 큰 싸움에 대해서 너희들이 준비해야 한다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그러고 나서 그걸로 부족해? 너희들이 기도하며 그 싸움을 끝까지 견뎌내야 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실전에 우리를 내보내면서 우리들에게 좋은 동역자가 있노라고 또 한 사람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그 방법은 실로 놀라울 수밖에 없고, 그 하시는 모든 일들을 바라보면서 감사한 마음이 넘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두기고를 향하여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두기고는 사도 바울은 물론이고 동역자와 교회들로부터 사랑받는 형제였다. 따라하겠습니다. 사랑받는 형제. 두 개가 나왔어요. 진실한 일꾼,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랑받는 형제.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뭐냐면 두기고는 바울에게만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에게서부터 두기고는 사랑을 받았으니 그가 바울을 비롯해서 동역자들과 모든 성도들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헌신적으로 임했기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이제 이런 부분이 두기고를 소개하면서 바울이 느끼는 큰 장점이었으니, 두기고는 바울에게 사랑이 필요할 때는 그 사랑을 채워주었고, 디모데와 디도의 사역에 공백이 생겼을 때는 기꺼이 찾아가서 그들의 도움이 되어 주었고, 정말 헌신적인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했으니, 오늘 이 두기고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참 마음이 좋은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괜히 길게 설교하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제 스스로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만 딱 전하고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 저는 오늘 에베소서가 마무리되는 이 마지막 부분의 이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두기고에 대해서 말할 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은 이 시점에서 두기고에 대해서 꼭 이렇게 언급을 해야 했을까? 그 앞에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우리를 불러내셔서 어떻게 예정하신 대로 우리가 어떻게 복된 사람이 되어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하셨는지, 그 중심에 교회가 있고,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앞으로 펼쳐 보이실 놀라운 일들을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많은 것으로 말씀을 하시더니 왜 그 결론에서 이렇게 한 사람의 사역자를 우리들에게 보라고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는가? 저는 다른 거는 몰라도요, 사도 바울과 두기고의 이 관계를 잠깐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는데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두 사람은 서로에게서 정말 많은 위로를 받았겠구나. 이 두 사람은 서로 서로에게서 정말 많은 위로를 받는 관계를 나누었겠구나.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펼쳐나가실 위대한 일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모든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또 이렇게 사역자들을 준비하시고 동역자들을 세우셔서 이 일을 하게 하신다는 것을 생각하니 우리 하나님 정말 완벽하신 분, 그리고 그 계획은 언제나 놀랍다는 생각을 마음에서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부로 저는 담임 목사의 자리에서 퇴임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최교진 목사님이 이 교회를 이끌어 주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뜻깊은 날 마지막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두기고라고 하는 바울의 동역자에 대해서 말할 수 있게 된 것이 무척 기쁩니다. 왜 그런지 아시겠죠? 사실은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최 목사님 네 분이 오실 거는 제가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늘 예배 참석하시겠다고 어제 말씀을 해 주셔서 오늘 이제 오는 걸로 알고, 사실 이 설교는 우리 목사님 내외분 당사자 두 분이 없는 자리에서 사실은 이 말씀을 전하려고 했지만 이제 뭐 굳이 이제 그렇게 할 수도 없게 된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이 마지막 설교의 자리에서 뭐 그런저런 거 다 떠나서 제가 꼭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가야 되겠다고 하는 말씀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드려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새로 오신 최 목사님은 두기고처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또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교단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이렇게 손바닥과 같은 교단인데, 제가 최 목사님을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사귀어 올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없었지만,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에 저희의 후임자로서 이제 중요한 그러한 일정의 목회를 시작하셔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오시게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몇 분에게 최교진 목사님에 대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거든요. 가는 곳마다 사람들과 척지지 않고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합심하면서 그렇게 목회를 잘 해오신 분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을 수가 있었고, 가만히 보니까 두기고가 오늘 보여줬던 그 모습이 우리 최 목사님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이 우리 교회 목사님으로 오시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좋은 분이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계시는 분. 저는 지난 19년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일에 온 힘을 기울여 왔습니다. 물론 말씀으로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걸 알면서도 실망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나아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도 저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해야 했기 때문에 제 마음은 언제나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고, 그리고 힘든 상황에서도 오늘에 이르게 되었는데, 이제 새로이 오신 목사님과 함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위대한 교회로 더 크게 세워질 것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은 모두가 다 기도하시는 분들이 아닙니까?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는 분이 아니십니까? 그러기에 후임으로 오셔서 교회를 이끌고 나아가게 된 최교진 목사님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한 가지를 꼭 제가 이 자리에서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냥 잊어버려도 됩니다. 뭐 사람을 사귀었고 또 어떤 그 관계가 이미 형성되어졌는데 너 오늘부터 나 잊어버려 이렇게 말한다고 그래서 사람이 잊혀지는 것이겠습니까? 이건 그런 얘기가 아니죠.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은 저를 잊어버려도 되지만 다만 한 가지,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하나님께서는 새로 오시는 최 목사님을 통해서 완성시킬 터인데, 그렇게 우리에게 오시는 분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도하며 깨달으셨고 또 그렇게 되기를 여러분들이 정말 바라고 계신다면 그동안 저에게 보내주셨던 그 마음 100% 그대로 그 마음 전체를 가지고 여러분이 최 목사님을 사랑하시고 또 최 목사님에게 성원해 주셔서 우리 교회가 예수님께서 그토록 원하셨던 대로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를 꼭 이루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4년은 새해입니다. 새해가 되면 우리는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이 이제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는데, 우리는 이 정도에서 그치질 않고 금년 한 해 위대한 교회를 바라보고 여기까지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달려왔기에 새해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가 되고 예수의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를 정말 섬기는 교회를 이루게 될 때 하나님은 이런 놀라운 결과를 우리들에게 주실 것이라고 믿기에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당부를 드립니다. 예수를 중심으로 우리 하나가 됩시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온전한 교회를 먼저 만들어 갑시다. 몇 사람이 주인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주인인 교회, 그래서 하나님만을 높이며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교회를 만드시고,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지나가고 있지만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의 후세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좋은 신앙적인 유산을 2024년부터 많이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